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本日も阪急電車をご利用いただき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京都。
이나리가 여우래요.
여우! 여우역이네. 후지미 여우역이야?
여우를 모시는 신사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Comecei quem tinha dinheiro, né?
소원을 먼저 빌고 그게 얼마나 무거울지 마음속으로 생각한 다음에 한번 들어보는 거야.
그렇습니다. 말해야 되나요? 그런 건 아니죠?
아니요. 말은 안 해도 돼요. 다시 놔주세요. 생각한 것보다 가벼웠어요? 무거웠어요?
무거웠어. 생각해보니까 생각보다 가벼웠던 것 같아.
어지간히 이루고 싶은 위시인가 보지? <gasps> 풍경 소리. 여기는 벚꽃이 유명한가 보다.
그런가 봐요.
가보자.
단풍도.
여기 들어가 볼 거야?
궁금해서.
스콘이랑 요거는 호지? 호지? 호지 라떼야? 요거는 말차.
기르지 말라고 하네. 호지티 라떼랑 말차 티 라떼랑.
응. 호지티 라떼랑 말차티 라떼.
얘는 나도 알아.
피터 래빗은 오빠도 알아?
많이 봤어. 일본이 굿즈에 진심인 것 같아.
아, 나 들어올 때마다 지금 흘려버려.
그러니까 너는 내가 봤을 때 일본에 너무 취약해. 일본.
어, 우리 우산 필요한데.
아, 안 필요해. 비 안 와.
<laughs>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아, 너 파우치 하나 필요하지 않아?
나 파우치 필요해? 그런가 봐.
아니야, 너 안 필요해.
<laughs> 파우치 있으면 어디 쓸까?
예전에 내가 파우치 하나 사준다고 했는데 그 후로 파우치가 필요가 없어졌나 보지?
어디든 쓰겠지? 아니, 파우치는 항상 있으면 필요하지. 이거 봐. 파우치랑 거울이랑 티스푼 세트야.
전혀 전혀 안 어울리는 게 세 개가 있네.
하지만 귀여우니까. 파우치 이런 동그란 느낌으로 쪼리로 하는 파우치야. 나 파우치 필요한 것 같은데?
아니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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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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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얘는 얼그레이. 얘는 다즐링.
어허.
얘는 우지 그린이 호지 차야? 우지 그린이라고 적혀 있는데?
우지가 이쪽 그 그린 티 만드는데.
아, 그래. 이런 거는 하나 사가면 이렇게 티백으로 들어있어.
차라리 파우치.
차라리 파우치를 사? <laughs> 오빠, 이거 모자 귀여운 거 좀 봐. 이거 내가 쓰면 진짜 귀여울 것 같지 않아? 저 사탕무랑 토끼랑 같이 있는 거? 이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폭력성이 있어.
아.
저 이거 갖고 싶어요. 이거요. 가오나시. 헉, 소리 나? 소리 나는 거야? 이거 오르골이야? 오르골인가 봐.
우와. 우리 집 오르골 안 필요하나?
어. 징그러워요.
그거 젓가락 받침대인가 보다.
<laughs> 징그러워.
간장 종지예요. 와, 저거 선캐쳐야. 이거. 그치? 걸어두는 거지.
이건가 본데?
선캐쳐인가 봐. 예쁘다. 햇빛 비치면 진짜 예쁘겠다. 오빠 도시락 안 필요해?
필요해.
<laughs> 내가 도시락 싸줄게. 응? 그거 도시락 가방이야, 설마?
야, 이거 봐. 이거 디테일 봐.
어. 네. 도시락 안 필요해?
젓가락 쥐고 있는 손 좀 봐.
그거. 이건 뭐야? 얘 뭔데? 테타 뽕신뽕신 귀여워.
아, 이거 걔잖아. 그 우리 자네들은 당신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 나오는 그 바다에서 막 하늘로 올라가는 애, 이렇게 막 한 마리가 아니라 이렇게 막 이렇게 올라가잖아.
거기에 나오나? 아, 맞네. 여기 보니까. 어러러러러러러러러러러러러러. <laughs> 이거 우리 집에 필요한 것 같아, 오빠. 리버스 게임.
이게 뭔데요?
이거 몰라? 아, 이거 모르는구나. 옛날에 컴퓨터에 있었잖아.
응,
흰색, 검은색 돌로 했던 거.
안 해. 안 해요. <laughs> 내려놔. 힘주지 마. 야, 이거 구겨져. 구겨지면 사야 돼.
<laughs> 이건 뭐야? 이거 높이 쌓기 게임 아니야? 높이 쌓기 게임? 이거 이 귀여운 걸로 높이 쌓기 할 수 있어.
이것도 어떻게 살 것인가네. 이게 약간 그 지방이 같은데, 지방이? 소명이 지방이.
너 사야 돼, 사야 돼. 거야?
하우르. 얘는
하쿠.
하쿠. 여기.
귀를 기울이면.
얘 이름 뭐였지?
이름은 기억 안 남. 쟤도 멋있는데.
세이지, 세이지.
세이지. 만족의 웃음. 먼저 참깨를 국물에 넣어요. 한 두세 번 정도? 와. 그리고 제철 야채를 넣습니다.
오.
이렇게.
어, 잘 먹겠습니다.
음.
그래서 엄청 씹는 맛이 있어. 입에 가득 차는 맛. 나 소금 찍어 먹는 튀김 처음인 것 같아.
미쳤다.
맛있어.
어. 맥주 땡겨요, 바로.
Great.
오. 나는 지금 이제 나오는 거야? 잘생긴 아저씨가.
저 안에서?
제가 보고 저렇게 꿈틀거려서 그런 아이디어를 생각했나.
어. 어.
아, 디저트? 응?
아이스크림 콘.
저, 이거?
응, 난 이거 먹고 싶어서 온 거야. 혹시 애플파이 원해? 애플파이 우리나라엔 없어.
아, 그래?
어, 저 핫 애플파이.
없다고?
없어.
그럼 먹어봐야지.
어. 이거 한번 찍어서 먹어봐. 맛있겠다.
이건 가볍잖아.
어. 아, 근데 약간 뭐랄까?
이렇게 돼.
일본은 쇠젓가락은 안 써?
아, 안 써. 젓가락 우리나라만 써.
아.
중국도 쇠젓가락 안 써. 이거 어떻게 넣는 거예요?
손잡이 부분에 놓으려나?
여기에 이렇게 눌러?
응.
特急淀屋橋行きが
이번에는 무슨 색깔을 찾아볼까?
응?
8両で、この電車
파란색이네.
専用。
응? 돌리면 되나?
응.
나와라. 오! 어떻게 꺼내? 아, 짜란. 뭘까, 뭘까?
Thank you.
오. 와, 맛있겠다. 와,
잘 안 잡혀요.
듬뿍. 내가 김을 얼마나 좋아하는데.
나는 이게
응.
느낌이 다른 것 같아. 뭔가 다른 소스 같달까? <laughs> 내가 아는 마요네즈가 아니야.
나 배고팠다. 너무 맛있다. 음.
모자랐어?
아니, 이걸 많이 뿌리니까 맛있네. 특히 마요네즈. 마요네즈를 많이 뿌려야 맛있어.
더 뿌려?
응.
<laughs> 그래서 이렇게 살찌는 거야.
음.